음. 안녕하세요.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사월 이일 일요일입니다. 새벽 첫 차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요 아이는요. 어, 얘가 환엽 레오파드입니다. 층수가 많이 높은 아이입니다. 이렇게 환엽을 찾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. 근데 환엽이 생각만큼 있다 없다? 없다. <laughs> 저희 집에 새엽 환엽이 다 있는데요. 칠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층수가 높아서 여러분 바로 커팅 가능합니다. 제가 커팅을 하려다가 어, 지금 저녁에 이제 물만 주고 어, 저녁에 물 줬는 아이예요. 얘가 너무 예쁘게 금이 들어있습니다. 요 아이 환엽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예쁜 아이는 사만 오천 원이면 여러분 아마 어, 아주 좋은 가격에 가져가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십일 번 환엽 장미 레오파드 사만 오천 원 진행하겠습니다. 십이 번입니다. 자, 십이 번 마그마고요. 자, 마그마 이렇게 생겼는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생겼는 아이를 오늘 요 아이 삼만 원에 진행해 드리는데요. 마그마는 이렇게 손톱 끝이 빨갛게 물들어가는 게 매력적인 아이입니다. 아이고 이뻐라. 마그마도 여러분 커팅 싹 해서 또 키워보시면 너무 예쁘게 자라니까요. 요런 아이는 한번 소장해도 괜찮습니다. 가격이 착한 가격이라서 요런 아이는 소장해보세요 한번. 마그마를 조금 더 크게 이제 수형을 다듬어 가면서 키우시면 돼요. 그러면 엄청 예쁘게 자랄 거라 확신하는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 삼만 원 진행할게요. 십삼 번입니다. 여러분 십삼 번 애기애기한 고운진이고요. 오늘 요거 작은 아이 한번 뿌리 내렸습니다. 뿌리 내렸고요. 이렇게 센티미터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고운진 요 아이 이만 원 진행할게요. 여러분. 아이고 이뻐라. 예쁘게 자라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. 요 아이 쌈이밭에서 영양을 듬뿍 받는 십삼 번 고운진 이만 원에 데려가세요. 십사 번입니다. 십사 번은요 행복철화입니다. 행복 너무 예쁘죠? 아우 철화인데 뽀얗게 얘는 뽀얀 게 매력이잖아요. 자, 요 아이도 오늘 이만 원 진행하는데요. 아 귀엽습니다. 얘 크게 키우세요 여러분. 오 점 오 센티미터. 자, 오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나의 행복이 행복한 일이 가득하시라고 이만 원에 진행 드리겠습니다. 십육 번입니다. 이 아이는 와이즈 마리아. 자, 수담이가 번식해서 이제 뿌리 내렸습니다. 와이즈 마리아는 잎성이 되게 날카로운 애 장점인 거 아시죠 여러분? 잎이 빼적하게 요 아이가 매력입니다. 자, 요 아이 십이만 원 진행 드리니까요 여러분. 요 아이 오늘 특가로 가져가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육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 오, 너무 괜찮아요. 자, 요렇게 멋진 아이 십이만 원 와이즈 마리아 여러분 찜해주세요.
십칠 번입니다. 십칠 번 보석이고요. 보석생을 지금 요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예쁘게 지금 밭에서 자라고 있으니까 여러분 요 아이 오늘 칠만 원에 가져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지금 뿌리 내려서 키우고 있는 아이니까요. 예쁜 보석이 오늘 칠만 원에 드릴게요. 크기도 괜찮습니다. 작은 사이즈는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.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되는 수담의 보석이 요 아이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팔 번 쪽빛입니다. 아, 쪽빛 너무 예쁘죠? 애기애기한 요 쪽빛. 아유, 요거 진짜 그죠? 지, 지난달에만 해도, 지, 지난달에도 팔만 원씩 줬는데. 자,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아기 같아요. 뿌리 내렸고요. 아, 요 아이 삼만 원 진행할게요, 여러분. 너무 예쁜 쪽빛 요 아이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십 번입니다. 참으로 예쁘고 아름다운 아메스트로 대품입니다. 요 아이 참 후덜덜했던 아이죠? 아, 이뻐요. 근데 너무 예뻐서 요 아이 지금 대품으로 딱 이제 한 종자 지금 키우고 있고요. 요 아이는 예쁜 분에게 시집 보내려고 합니다. 아메스트로 금 너무 완벽하게 잘 들어있고요. 아, 나 예전에 이 아이 비싸서 못 샀는데 지금 이 정도 가격이면 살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요 아이 찜 들어오세요, 여러분. 요 아이 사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십 번 대품 아메스트로 사십오만 원에 수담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이십일 번입니다. 이십일 번 치와와인데 여러분, 치와와가 이렇게 금이 얘가 되게 신기한 게요. 제가 밭에서 키워봤더니 금이 돌긴 돌아요. 어, 천천히 돌아요. 한 반년이 지나니까 반쯤 돌고 일 년 지나면 다 도는 것 같아요. 돌더라고요. 얘 너무 재밌어. 자, 칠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. 지금도 금이 요렇게 들어있죠. 어, 요 아이를 지금 오늘 삼만 원 드려볼게요, 여러분. 금이 지금 가운데부터 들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어요. 사이즈가 아주 좋으니까요. 요 아이 삼만 원에 드려볼 거니까 지금 입장 다섯 장에 지금 금을 물고 있으니까요. 요 아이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. 일단 예쁘잖아요. 예쁜 아이 치와와 요 아이 삼만 원 진행하겠습니다. 이십이 번입니다. 이십이 번 마릴린이고요. 이렇게 큰 사이즈 대품 아이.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어, 이뻐요. 요 아이도 뭐 아유 후덜덜 했었습니다. 자, 요 아이 크기는요. 십 한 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아직 자고 없습니다. 자, 마릴린 십오 센티미터 대품 아이, 요 아이 오십만 원 진행할게요. 자, 이십이 번 십오 센티미터 마릴린 대품 수형 너무 예쁜 아이, 반듯한 아이. 요 아이 오늘 오십만 원에 진행합니다. 농장에 와서 가져가셔도 되고요. 이렇게 좀 크기가 크고 좋은 아이들은 농장으로 직접 방문하셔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십이 번 마릴린 대품 오십만 원에 진행합니다. 이십삼 번입니다. 이십삼 번은 여러분 마리아 백금으로도 얘는 지금 판매가 되는 아이인데 세인트하고는 또 다르죠. 세인트는 잎이 꼬임성이 있는데 얘는 이렇게 그대로 지금 차분하게 얘가 백금으로도 이름이 들, 들어가 있더라고요. 요 아이 삼만 원 진행할게요, 여러분. 크기도 괜찮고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전체 펄이 금이 다 들어가 있는 아이라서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전체적으로 금을 잘 물고 있는 요 아이 이십삼 번 아이 오늘 수담에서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십사 번 보석, 보석 철화입니다. 여러분 얘를 포를 떠서 한번 생얼 꼭 받아보세요. 보석이 철화는 많은데 참 뭐든지 생얼이 다들 귀해요. 그죠? 이렇게 큰 아이에서 또 큰 얼굴이 나오니까 이십사 번 지금 보석 이렇게 큰 사이즈 있죠. 대품 사이즈 십일 점 오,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에서 포를 한번 떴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요 아이 오늘 십오만 원 진행할게요. 완전 대품 사이즈 철화 보석인데요. 요 아이 십오만 원에 수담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